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덱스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라인에서 이탈이 나오고 나서 이 구간에서 좀 강하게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이제 수급이 들어와 줬는데, 여기 라인부터 지금 보시면 이 구간을 지켜줬어야 되는데 이 구간을 지금 이탈을 해준 상황이에요. 여기 저항 라인인데 이 구간과 빨간색으로 해드릴게요. 이 구간과 여기 라인, 이 라인은 좀 지켜줘야 될 라인인데 이 구간 밑으로 들어왔다는 거는 다시 한번 내려 꽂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. 왜냐면 기존에 좀 돌파가 힘들던 이 저항 라인이었기 때문에 이 저항 라인 안으로 다시 들어왔다는 거는 여기 밑에서 놓을 가능성이 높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단기적으로 이렇게 떨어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 점을 좀 유의를 하셔야 되고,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100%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